미나 씨 걸어가고 계시네요. <laughs> 오늘은 벨로라도에서 그냥 아제스? 아제스? 아무튼 거기까지 갑니다. 한 27km 가야 되는데 와, 언제 가냐. <laughs> 그래도 내일은 뭐 조금만 걸을 수 있어서 괜찮습니다. 그리고 오늘 컨디션도 너무 좋고요. 어제 완전 일찍 잠들어서 오늘 나오는 것도 좀 일찍 나왔어요. 아, 사과 먹고 싶다. 오늘이 아마 11일차, 12일차 같은데 뭐 몸 컨디션 아직도 완벽합니다. 완벽해. 지금 솔직히 하프 마라톤도 뛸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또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Go go. 출발할 때 반바지 입고 출발하니까 추워요, 추워. 그리고 오늘은 제가 평소에는 늦게 나와서 그렇게 춥다고 못 느끼는데 오늘은 좀 일찍 나와서 그런지 다리 깨질 것 같습니다. 다리 깨질 것 같아. <laughs> 으, 추워 추워. 가진 게 없는 자는 몸으로 버텨야 됩니다. 가진 게 없어요, 가진 게. <laughs> 어제 잘 때도 너무 추워가지고 바람막이 다리 위에 올려놓고 덮고 잤습니다. <laughs> 방금 부모님이랑 통화했는데 살짝 보고 싶긴 하네요. <laughs> 아니, 한국에 있을 때 뭐 오랫동안 못 볼 때도 있긴 한데 지금 여기 사실 생각해보면 떨어진 지 한 10일 좀 넘은 것 같은데 아무래도 먼 외국에 있어서 그런가 봐요. 그리고 또 혼자 걸으면서 이것저것 생각할 때 가족 생각도 하니까 더 그런 것 같아요. 어쨌든 부모님 걱정 안 시켜드리고 건강하게 걷고 돌아가겠습니다. 재밌게 놀고요. <laughs> 이런 큰 공원에 아이들 놀 수 있는 놀이터가 있다는 게 참, 좋은 환경인 것 같아요. 진짜 땅덩어리가 넓어서 그런가 멋집니다, 멋져. 저기 <laughs> 미나씨도 촬영하고 있네요, 고프로. 전 핸드폰인데. <laughs> 가서 인사해야지. 도저히 추워서 안 되겠습니다. 바지, 긴 바지 그냥 겉에다 입으려고요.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빨리 떠올라라 태양아. 더 강하게 강하게. 추워 죽겠다. <laughs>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입김 나와, 입김. 이게 무슨 날씨야, 무슨 날씨. 입김 보이세요? <laughs> 대박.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손이 얼 것 같아, 손이 얼 것 같아. 코도 좀 빨개질 것 같고. 아, 죽겠네. <laughs> See you later.
Yeah, buen camino.
Buen camino. <laughs> Okay, you can. 사토시 일본분 친구의 친구.
Yeah, nice, nice, nice.
That's good. <laughs>
Yeah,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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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Caesar. See you later.
See you later.
와, 저거 뭐지?
성 입구 같은데, 아, 저 가볼걸. 아, 너무 좋아. 갔다가 또 동료들 만났습니다. 해도 뜨고 있고, 오, 짱이야, 짱. 너무 좋아. 해 뜹니다, 해 떠. 호예, 드디어 세 번째 마을 만에 바를 찾았습니다. 아, 배고파, 배고파. 우리 순례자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네요. 좋아. 548km가 남은 것 같네요. 산티아고까지. 오, 많이 걸었네요. 많이 걸었어. 아, 저는 간단하게 커피랑 빵 먹고 좀 쉬다가 출발합니다. 다른 친구들은 발 좀 더 말리고 출발한다고 해서 저 먼저 가려고요. 추워서 더 못 앉아 있겠어요. <laughs> 움직여야 돼, 움직여야 돼. 그리고 프렌스 외국 친구 한 명은 이제 4km만 더 가고 오늘 쉰다고 해가지고, 아, 표정이 아주 좋습니다. 그 친구가 잘 쉬는 친구가 아닌데 <laughs> 지금 한 바에서 계속 죽치고 앉아있어요. 의자에서. <laughs> 표정에서 여유가 느껴집니다. 내일 고생해라. 내가 오늘 고생하는 만큼. <laughs> 부르고스에서 보기로 했는데 내일 지쳐서 오겠죠? 시작하는 길이 너무 좋은데요. 여기 순례자분들 다 걸으시네요. 저기 멀리도 있고. 오, 저도 다시 순례자가 되어 걸어보겠습니다. 와, 너무 좋잖아요, 진짜. 끝이 없어, 끝이 없어. 유채꽃밭 너무 예뻐요. 아, 이게 냄새까지 맡아줘야 되는데 냄새까지 전달해드리고 싶네요. 보는 것도 진짜 예쁜데 향기가 대박입니다. 향이. 계속 이러고 걸어야 돼요. 팁입니다, 팁. 아, 향 너무 좋아요. 향 너무 좋아. 아, 어우, 길이 왜 이래, 길이 왜 이래. 조심해야 됩니다. <laughs> 신발 진짜 큰일 납니다. 아, 이럴 때는 저도 트레킹화를 왜 안 신고 왔을까 <laughs> 생각이 들어요. 마을에 도착했는데, 아, 이게 오는 길이 너무 쉬웠어가지고 쉬기도 애매하고, 아, 모르겠네요. 일단 들어가 봐야겠다. 와, 나무 너무 이쁘다.
소나무 없다 그랬는데 소나무 없네.
와, 나무 대박이다 여기. 와, 여기 들어와 봤는데 대박이에요. 와, 질 수 없다. 와, 이것 봐요. 안에 들어오니까 와, 이 향이 더 잘 나는 것 같고 대박입니다, 대박. 야생동물 안 나오겠죠? 나가야지. 가방이 가벼우면 좋은 점, 점프를 할 수 있어요. 점프. 후. <laughs> 저는 안 돌아갑니다. 점프. 한 번 더 왔네요. 여기는 나무, 여기도 좀 <laughs> 뭔가 오랜만에 지대가 고도가 조금 높은 곳으로 올라온 것 같은데 확실히 공기가 좋은 것 같아요. 그동안 낮은 곳만 걸었던 것 같은데 오랜만에 진짜 높은 곳 오니까 기분 좋네요. 아까 올라올 때 사실 덥기도 하고 쉽지 않았는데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와, 뭐야 이렇게까지. 진짜 까미노 걸으면서 제가 이렇게까지 <laughs> 막 살 수 있나 느낍니다. 뭐 원래도 크게 신경 안 쓰면서 살긴 하는데 여긴 진짜 야생이네요, 야생. Hi, 안녕. <laughs> Welcome. Good place. 아주 맛있게 먹고 다시 출발합니다. 와, 오렌지가 크다 보니까 배불러요, 배불러. 한 끼 식사한 것 같네요. <laughs> 아, 언덕 끝난 줄 알았는데 <laughs> 내려가서 또 언덕 있어. <laughs> 아이고, 가봅시다. 언덕이 높아서 거의 거북이처럼 최대한 숙이면서 올라가야 돼요. 확실히 편하더라고요. 허리를 숙이고. 와, 금방 올라옵니다. 멀리서 보면 어려운 것 같아 보여도 막상 해보면 별거 아닌 것들이 많은 것 같아요. 걸으면서. 아, 힘들긴 하지만 아우 숨차. 아우 숨차. 릴렉스. 그리고 힘들게 언덕을 올라오면 또 이렇게 평안한 길이 나오죠. 아, 인생도 비슷한 것 같네. 아, 근데 인생은 왜 이렇게 오르막길이 끝이 없나 몰라. <laughs> 와, 여기는 길이 넓어서 그런가 와, 저 심장이 뻥 뚫리는 기분이에요. 하, 숨도 크게 쉬어지는 것 같고. 이것 봐요, 사람들이 길에다가 돌로 이렇게 화살표 해놨어. 이 까미노의 낭만 하나 더 있어요. 와, 여기 화살표는 엄청 길어요. 여기부터 계속 걸어서 이렇게 찍어야겠다 여기는. 와, 대박. <laughs> 가다가 화살표 가보자. 하트도 있네요. <laughs> 아, 너무 예뻐, 귀여워. 화살표, 작은 화살표. 오랜만에 <laughs> 사람들 냄새 좀 나는데요. 노래도 나오는 것 같고, 빨리 가보고 싶은데 뭔가 노래가 들립니다. 아, 뭐 기분 좋아지는데? <laughs> 신나 신나. 아, 여기 완전 유쾌하셔. <laughs> 록스. 댄스. 아, 기타? 아, 재밌어. 흥 너무 좋으신데? 짠.
Buen camino.
Buen camino. 아까 그 푸드트럭 아저씨랑 춤추고 바나나 하나 먹긴 했는데 에너지를 다 썼나 봅니다. 아, 배고파요, 배고파. 이 걸으면서 향이 바뀌는 것도 참 매력적인 것 같아요. 까미노의 매력. 오랜만에 흐르는 물 본 것 같은데 들어가고 싶은데 오늘은 진짜 추워서 못 들어갑니다. 날씨만 더웠어도 바로 신발 벗고 들어갔습니다, 여기. <laughs> 대박이다. 오랜만에 이런 동물 만나니까 반갑네. 와, 천국 같다, 천국. 반갑다, 반가워. 와, 엄청 크다. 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친구들인 것 같아. 와. 와, 이거 드디어 아제스 도착했습니다. 아, 오는데 날씨 너무 좋고 마지막 풍경이 진짜 그동안 오늘 힘들었던 거 다 날아가게 하는 것 같았어요. 진짜 너무 좋았어요. 이제 들어가서 씻고 빨래하고 좀 쉬어야겠습니다. <laughs> 오늘 너무 많이 걸었어, 너무 많이 걸었어. 25km까지가 딱 적당한 것 같아요. 좋습니다. 좋아. 마을도 너무 예쁘고 이따가 마을 한번 보여드릴 수 있으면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워킹 끝냈습니다. 아, 방 엄청 좋아요. 이런 침대 처음 봐. 1층만 있는 거. 대박. 씻어야 되는데 죽겠습니다. 아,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 마을 구경하기 전에 할 일이 있어요. 바로 먹어줘야 됩니다. 아, 알베르게 바로 옆에 이게 있어가지고 너무 좋네요. 아, 한 잔 먹을게요. 가보겠습니다. 아, 옆에 같이 걸어던 친구들 벌써 취해 있어가지고 <laughs> 살짝 옆으로 빠졌어.
아, 죽습니다. 죽어 진짜. 아, 천국 천국. 아, 오늘은 빨래도 진짜 잘 마르겠다. 날씨 너무 좋습니다. 와. 왜 아저씨가 이거 찍고 있어요? <laughs> 이탈리아 피자래요. 아, 소세지, 소세지.
Okay, thanks.
맛있는데요?
I'm Martin from the Netherlands.
뒤에 마트 아저씨요. 네, 완전 친해.
From the Netherlands. You?
<laughs>
Alejandro.